우리 집안 남자들은 모두 무실이라는 요괴를 본다. 정확히는 사춘기 무렵에 딱 한 번 만나는 것 같다. 할아버지 말씀으로는 밤에 자고 있으면 머리맡에 나타나 집안 남자들의 머리카락을 쥐어뜯어 먹는다고 한다. 그건 몇십 분 동안 오로지 머리카락만 쥐어뜯어 먹는데 그동안 아픔은 없고 그저 뽑히는 느낌만 한다고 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맡에는 수많은 머리카락이 떨어져 있고 한 번 먹히고 나면 두 번 다시 나타나지 않는다. 머리카락을 쥐어뜯겨서 그런지 우리 집안 남자들은 다들 이십 대부터 대머리가 되는 것 같다. 나는 여자라서 신경 쓰지 말라고 했지만 남동생은 반드시 만날 테니 조심하라고 하셨다. 무엇을 조심하라는 거냐 하면 머리카락을 뽑히는 동안에는 절대로 움직이지 말고 눈치채지 못한 척 하라는 것이었다. 조상 중에 한 명 머리카락을 뽑히는 동안 도망쳤던 남자아이가 원인 불명의 병으로 죽었기 때문이라고 한다. 그저 나타나도 도망치거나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된다. 일종의 의식 같은 거라고 할아버지는 말씀하셨다. 그 이야기를 들은 남동생은 요괴를 보는 것보다 젊은 나이에 대머리가 확정됐다는 사실에 더 충격을 받은 듯했다. 그래서 중학교에 들어가자마자 남동생은 머리카락을 뜯기지 않으려고 머리를 빡빡 밀었다. 할아버지는 그에 대해 옛날엔 다들 머리 밀고 살았어. 아무 소용없다. 라고 하셨다. 결국 남동생은 그대로 머리카락을 기르기로 한 모양이었다. 우리 아버지도 옛날에 무시리를 만났던 것 같았고 젊은 나이에 대머리가 되셨다. 아버지는 이십 대 시절 대머리인 것에 콤플렉스를 느껴서 가발을 쓰고 다니셨다고 한다. 실제로 우리가 아기였을 때 사진 속의 아버지는 머리카락이 남아있었다. 그리고 어느 날 아버지는 남동생에게 무시리를 만나면 이 가발을 주마 라고 농담을 건네며 옷장 안에 가발을 보여주셨다고 한다. 그리고 그 가발이 남동생을 엄청난 곤경에 빠뜨렸다. 남동생이 중학교에 들어가고 몇 달이 지난 어느 날 남동생이 흥분해서 나에게 말했다.
누나, 절대 말하지 마. 어제 무시리가 왔어. 나도 놀라서 봤어? 무서웠어? 너 괜찮아? 하며 질문 공세를 퍼부었지만 남동생은 아, 그게 아니야 누나. 내가 쫓아냈다고 라고 대답했다. 남동생은 초등학생 때부터 싸움을 잘하는 편이라 혹시 무시리를 때렸냐고 묻자 남동생은 의기양양하게 이거를 쓰고 있었다며 아버지의 가발을 보여주었다. 아무래도 남동생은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은 직후 가발을 슬쩍했고 중학생이 된 후부터 계속 가발을 쓰고 잤던 모양이다. 남동생은 계속해서 말했다. 무서워서 모습 같은 건 못 봤는데 틀림없어. 누군가한테 뽑혔어. 근데 뽑힌 건 가발 머리카락이고 내 머리카락은 한 올도 안 뽑혔어. 느낌도 없었고 한 시간 정도 가발 머리카락을 뽑다가 사라졌어. 무서움보다 약간 이겼다라는 기분으로 가득했어. 진짜 내 아들한테도 이 방법을 꼭 전수해야 되겠어. 라며 흥분한 듯 이야기했다. 그리고 그때는 나도 그 무실이라는 요괴를 속인 동생이 대단하다고만 생각했다. 하지만 그로부터 한 달 뒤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다. 남동생이 수업 중에 두통을 호소하더니 그대로 정신을 잃고 말았다. 즉시 병원으로 옮겨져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검사를 받았지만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다. 의사 선생님께서는 이대로 의식을 되찾지 못할 수도 있다. 상태도 안정적이지 않으니 각오를 하시는 게 좋겠다. 라고 말했다. 나는 그때 무시리 사건 같은 건 잊고 있었지만 시골에서 할아버지가 병문안을 와주셨을 때 문득 그 일이 생각났다. 그리고 할아버지께 남동생의 이야기를 숨김없이 털어놓았다. 그러자 할아버지는 바보 같은 짓을 했구나 라고 중얼거리시더니 병실에서 나갔다. 할아버지는 우리 집안과 예전부터 알고 지내던 신사의 신주님께 전화한 듯 했고 두 시간쯤 지나 신주님이 병원에 도착하셨다. 신주님과 할아버지가 몇 분 동안 이야기를 나눈 뒤 신주님 외에는 모두 병실 밖으로 나가라고 했다. 아버지는 안타까운 듯 얼굴을 찡그렸고 어머니는 울고 계셨다. 할아버지는 병실 밖에서 염불을 외우고 계셨다. 그때 아무것도 모르는 간호사분이 병실 문을 열어버렸다. 아버지가 즉시 사정을 설명하고 검진 시간을 삼십 분 정도 미뤄주셨지만 나는 문이 열리는 그 찰나의 순간에 보고 말았다.
기도를 올리는 신주님 정면에서 남동생이 자기 머리카락을 직접 쥐어뜯고 있었다. 문이 열렸는데도 신주님도 남동생도 이쪽을 보는 기색 없이 남동생은 초점 없는 눈으로 짧은 머리카락을 벅벅 뽑아내고 있었다. 그 시간은 이, 삼 초 정도였지만 내 두려움이 남동생을 걱정하는 마음을 압도해버려서 대기실까지 달려가 버렸다. 결국 남동생은 자기 머리카락의 절반은 직접 뽑아버린 상태였다. 그리고 신주님은 이제 괜찮습니다. 무시리님은 돌아가셨습니다. 라고 말하고 신사로 돌아가셨다. 그 후 남동생은 바로 의식을 되찾았고 일주일 정도 만에 완전히 나아 퇴원할 수 있었다. 그리고 남동생에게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때 머릿속에 벌레 같은 작은 생물들이 가득했어. 벌레가 머릿속을 가득 채우면서 점점 내가 내가 아닌 게 되는 느낌이 들면서 기분 좋은 것 같기도 나쁜 것 같기도 해서 기쁜 것 같기도 하고 슬픈 것 같은 감정들이 밀려왔어. 좀 자고 나면 편해질까 생각했는데 그때 머리에 빡 하고 충격이 왔어. 그래서 머리 위를 보니까 사람 형상인데 사람이 아닌 무언가가 날 내려다보면서 정신없이 내 머리카락을 쥐어뜯고 있었어. 그때는 계속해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빌었어. 근데 다시 눈을 뜨고 나니까 머리카락이 없어서 깜짝 놀랐지. 라고 이야기해 주었다. 결국 남동생의 기행도 없던 일로 처리되었고 병의 이유도 밝혀지지 않았다. 다만 할아버지는 이제 안심이다 라고 말씀하실 뿐이었다. 왜 우리 집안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는 알 수 없다. 왜 남자에게만 보이는 걸까? 남동생이 보았던 벌레 같은 것은 무엇이었을까? 왜 대체 머리카락을 뜯어가는 것일까? 그리고 무실이란 대체 무엇일까?